이하나, 이따 니가 훔쳐간 거 니 제일 친한 친구들이랑 니 존나 챙겨주던 형들 거 니가 다 훔쳐가서 다 팔아먹은 거 받으러 갈 거니까 돈 준비해놓고 없으면은 대출이라도 미리 받아놔, 이 씨발 새끼야. 여러분, 엘리에 뭐 좆같은 글이 하나 올라왔거든요. 위키형 야와 이런 사람들 음악을 실제로 사람들이 듣나요? 병신아, 내가 차트 1위 찍은 게 하나고 차트 12위에 올린 게 두 곡이야. 이 병신 개 씨팔 새끼야. 왜 들어야 하냐면 사람들이 그게 궁금해서 그걸로 글을 올렸으니까. 그리고 그게 네가 마음에 안 드는 이유는 네가 진짜 아무것도 이루는 게 없는 개 pussy 병신 loser 씨발 병신 씹새끼라서 그래. 그래도 난 널 봐줄 수 있어. 용서할게. 꺼져. 그리고 난 너 같은 새끼들이 제일 족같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너는 네 자신을 믿어본 적도 없고 노력해본 적도 없고 너 자신한테 감사해본 적도 없는 개 병신 패배주의에 찌든 개 씹새끼인데 너희 같은 새끼들 때문에 진전이 안 돼. 존나게 쿨빵에 걸려가지고 시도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닥치고 사는 게 존나 쿨한 척하는 병신 같은 너희 같은 새끼들이, 너희 같은 새끼들이 가능성을 망치고 너희 같은 새끼들이 발전을 멈춘다고. 병신아. 그리고 씨바 솔직히 말해볼까? 넌 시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, 병신 새끼야. DNA가 쳐 후져가지고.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한테 듣보라느니 궁금하지 않다느니 쿨한 척 존나 하면서 네 상처를 숨기는 거지. 걔 씨발로 저 새끼야. 너 같은 새끼들이 세상에서 제일 해로워. 못하는 애들은 영감이라도 되지. 너희같이 포기하고 자기 비난만 하는 새끼들은 그냥 역겨워. 그냥 뒤져가지고 그 쓸모없는 몸뚱이 좀 썩혀가지고 거름이라도 됐으면 좋겠어. 거기 위에 냉이랑 쑥만 자라도 네 인생 2000년 사는 것보다 그 냉이랑 쑥 이틀 사는 게 훨씬 이득.